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지금 외국에서는 우리나라에 대해서 이런 평가를 내리고 있어요. 한국이 스스로 소멸하고 있는 중이다. 망하고 있는 중이다. 왜 이런 평가를 내리고 있죠? 출산율이 세계에서 가장 낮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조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정말로 우리나라 출산율이 세계에서 가장 낮았습니다. 우리나라 출산율을 보니까 현재는 0.6명대이더라고요. 즉 아이를 낳을 수 있는 여자 2명 중에 1명은 아이를 안 낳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인구가 급속하게 줄어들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한국이 소멸하고 있다고 외국에서 우리나라를 걱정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와중에 더 충격적인 문제가 뭐냐면 한국이 자살률 세계 1위라는 거예요. 아이를 낳지 않고 있는데 스스로 죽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느냐면 이 한국이라는 곳은 아이를 낳아 키우기도 힘든 곳일 뿐만이 아니라 미래의 어떤 희망을 가지고 살기도 어려운 나라라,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죠. 제가 자료를 찾다가 더 충격적인 자료를 찾았거든요. 그것이 뭔지 아세요? 자기를 막 스스로 다치게 하는 걸 뭐라고 그래요? 자해라고 그러죠. 자해율이 대한민국이 세계 1위입니다. 깜짝 놀랐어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근본 원인이 뭘까요? 왜 이렇게 됐는지 근본 원인이 뭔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한국 사회가 병들었다는 거예요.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만큼은 확실해요. 20대에서 40대 연령층에게 질문했어요. 행복하세요? 그러자 2명 중에 1명이 아니요라고 답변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20대, 30대 청년들이 행복하지 않다고 답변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20대, 30대 얼마나 좋은 시절이에요. 안 그래요? 아닌가요? 정말 행복할 수밖에 없는 청춘이잖아요. 너무너무 좋아요. 저도 한 20대로 돌아가면 진짜 너무 좋겠어요. 그런데 행복할 수밖에 없는 그 청년들이 뭐라고 답변을 했냐면 행복하지 않다는 겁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이런 노래를 많이 들었습니다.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우리도 한번 뭐라고요? 잘 살아보세. 그런 노래 제가 많이 들었어요. 정말 우리나라 가난했잖아요. 그래서 잘 살아보는 것이 꿈이었잖아요. 물질적으로 풍요롭게 잘 살아보자. 그렇게 잘 살게 되면 행복해지겠지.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도 정말로 잘 살게 됐잖아요. 제가 해외 여러 나라를 다녀보면서 느낀 것이 뭐냐면 정말 한국 잘 삽니다. 정말 잘 살아요. 좋은 아파트에 살게 됐어요. 자동차를 끌게 되었어요. 집집마다 냉장고, TV, 세탁기 다 있어요. 그리고 사람마다 스마트폰 다 들고 다닙니다. 그런데 자살해요. 자해해요. 병 들어가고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돈이 많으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이다. 물질적으로 조금만 더 안정적으로 잘 살게 되면 행복해질 것이다. 강남에 살게 되면 더 크게 출세하게 될 것이다. 권력을 가지면 조금 더 나아지겠지. 행복해지겠지. 그러면서 사람들은 영적인 부요함을 주장하는 교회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부활절이 되면 벤허, 십계, 삼손과 들릴라, 예수 등과 같은 영화를 TV에서 많이 보여줬어요. 그리고 교회에서는 삶은 달걀을 주변 분들에게 나누어 줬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도 오늘 부활절인데 계란 없어? 그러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왜 기독교 영화를 공영방송에서 틀어주냐며 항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방송국에서 기독교에 대한 긍정적인 모습을 지워버렸습니다. 성탄절은 어때요? 12월만 되면 라디오에서 캐롤이 흘러나오기 시작했어요. 용산 삼각지에서 버스를 타고 신당동 떡천까지 가면 약 40분 정도 걸리게 되는데요. 그 시간 내내 크리스마스 캐롤이 흘러나왔습니다. 어느 누구 하나 뭐라고 하는 사람이 버스 안에 한 명도 없었어요. 오히려 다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캐롤을 흥얼거리면서 따라 부르기도 했고요. 교보문고에는 수백 가지 종류의 크리스마스 카드가 한쪽 벽면을 꽉 채우면서 전시가 되어져 있었습니다. 수백 명, 수천 명, 수만 명의 사람들이 좋은 카드를 고르려고 줄을 서서 기다리곤 했죠. 불신자들도 카드를 샀습니다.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런 모습을 보기가 힘들죠.
더 충격적인 사실은 뭐냐면 교회를 다니는 크리스천들도 하나님을 버리고 물질을 따라갔다는 것이죠. 교회는 다녀요. 그러나 마음적으로, 정신적으로 세상의 기준, 세상의 정치, 세상의 권력, 세상의 도덕, 세상의 교육학, 세상의 경영학, 세상의 기준을 섬기고 있습니다. 예전에 저희 부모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하면 그것이 아무리 명문대라도 가지 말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아무리 돈을 많이 주는 대기업이라도 가지 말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나에게 조금이라도 유익이 된다고 생각하면 하나님을 등지고 그곳으로 가버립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버리고 물질을 택하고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의 가치를 더 주장하고 사랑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어요? 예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좋은 집에 살게 되었는데 아이를 낳지 않아요. 자살합니다. 자해하고 있어요. 아, 이것도 말씀드리지 않았나요? 우리나라가 우울증 세계 1위랍니다. 정신적인 문제가 세계 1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개인이든 국가든 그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면 그것은 병들고 썩고 부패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면 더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더 무기력해지고 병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생명의 근원이에요. 어떻게 하면 이 병든 한국 사회를 치유할 수 있을까요? 저는 확신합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이 세상을 치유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러면 복음이란 무엇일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 즉 사도들께서 전하신 복음이 무엇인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사도들께서 전한 복음의 핵심은 무엇인가? 우리가 복음, 복음, 복음을 얘기하는데 도대체 그 복음의 핵심은 뭔가? 사도들은 어떤 복음을 전했나? 그걸 살펴보는 게 중요하겠죠. 성경으로 돌아가야 돼요. 한번 볼까요? 사도행전 1장 22절을 보시죠. 사도행전 1장 22절. 다 같이 보죠. 시작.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어야 하리라 하거늘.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했습니다.
예수님이 항상 기도하시는 장소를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제자였으니까 잘 알고 있었겠죠. 그래서 이 가룟 유다가 그 장소를 알고 있으니까 로마의 군사들을 데리고 그 장소로 간 거예요. 가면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사람들이 많을 텐데 누가 예수인지 모를 테니까 내가 알려주겠다. 어떻게? 내가 반갑게 가서 인사하면서 키스하는 그 사람이 예수니까 너희들은 그를 잡아라 하면서 예수님을 배신하고 뒤통수 친 거예요. 배신하고 뒤통수 치는 거, 이거 가룟 유다의 상징이죠. 그래서 단테가 쓴 신곡에 보면 지옥 중에서 가장 뜨거운 지옥에 들어갈 사람이 뒤통수 치는 사람들, 배신하는 사람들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뭐 암튼 가룟 유다가 그렇게 해서 지옥에 가버리자 12명의 사도가 11명의 사도로 된 거예요. 그래서 다시 사도 한 명을 선출하여 12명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런데 사도 한 명을 선출하는데 그 기준이 뭐라고 그래요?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자예요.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자. 그러니까 사도가 되는 기준은 뭐예요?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증언할 자예요. 2장 14절을 보세요. 자, 사도행전 2장 14절. 사도행전 2장 14절. 다 같이 보죠. 시작. 베드로가 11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베드로 사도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대중 앞에서 설교를 합니다. 메시지를 전해요. 어부였던 그가, 하루 벌어 하루 먹으며 살았던 그 사람이 수천 명 앞에서 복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복음의 주제가 뭔지 아세요? 첫 번째 했던 설교의 복음의 주제, 24절 보세요. 24절 다 같이 시작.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자, 베드로 사도가 대중 앞에서 했던 첫 번째 설교의 핵심 주제는 뭐였어요? 예수님의 부활이었습니다. 31절에서 32절도 보세요. 더 구체적으로 나와요. 31절에서 32절. 자, 시작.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에 뭐라고요? 증인이로다. 자, 베드로 사도께서 무엇을 증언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고 있죠? 우리가 다 이 일에 뭐라고요? 증인이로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사도가 되는 기준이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언할 자예요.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이 사도가 되는 기준이에요. 지금 베드로 사도가 다시 한번 반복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다. 자, 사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언하고 다니니까 어떤 일이 벌어진 줄 아세요? 4장 2절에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도행전 4장 2절 다 같이 보죠. 시작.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요. 자, 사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선포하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예수님처럼 똑같이 부활하게 된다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그러자 유대 지도자들이 그것을 좋아했다, 싫어했다? 싫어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메시지를 싫어해요. 세상은 예수님의 부활 메시지를 싫어합니다. 4장 33절을 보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들은 이렇게 합니다. 4장 33절 같이 볼까요? 시작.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세상은, 유대 지도자들은, 로마 정권은 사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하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반대했습니다. 핍박했습니다. 거부했어요. 그런데 사도들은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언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왜 그렇게 싫어하는데, 상대방이 그렇게 싫어하는데 사도들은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했어요? 그것이 복음의 핵심이거든요. 세상이 그렇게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지 말라고 외쳐댔는데도 불구하고 사도들은 생명의 위협을 느끼면서까지 그리스도의 부활을 복음의 핵심으로 삼아 전했다는 거예요. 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사도들은 목숨을 걸었어요? 여러분, 예수님 외에는 구원의 방법이 없거든요. 예수님 외에는 이 세상을 치유할 방법이 없거든요. 예수님만이 생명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을 전한 거예요. 이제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보시죠. 사도행전 4장 10절입니다. 오늘 본문이에요. 같이 볼까요? 시작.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성전문 앞에서 구걸을 하고 있는 한 거지를 발견했어요. 한 푼만 주세요. 한 푼 주세요. 그는 태어나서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앉은뱅이였습니다. 다리에 문제가 있어요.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그 앉은뱅이에 다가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러면서 그의 손을 잡고 일으켰습니다. 기적이 일어났어요. 발과 발목에 힘이 생기더니 그 사람이 걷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는 얼마나 다리에 힘이 생겼는지 평생 걸어보지 못했던 그 사람이 깡총깡총 뛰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 치유의 현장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목격했어요. 충격을 받았죠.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몰려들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된 일입니까? 이 사람 내가 아는 사람이에요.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어렸을 때부터 장애인이었다고요. 난리가 났어요. 사람들이 모였어요. 군중이 형성됐어요. 그러자 군중이 형성되니까 위기감을 느꼈던 유대 지도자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잡아갔습니다. 감옥에 넣었어요. 그 다음 날이 되자 베드로와 요한을 꺼냅니다. 그리고 이렇게 신문합니다. 다시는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하지 말아라. 이 경고를 무시하면 너와 너의 가족들은 온전하지 못할 것이다. 입 다물어라. 그러자 베드로가 그 협박 앞에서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앉은뱅이가 치유된 사건 때문에 우리에게 이렇게 협박하시는 거라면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치유된 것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살리신 것입니다. 다른 이름으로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그렇게 주장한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자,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때 병자들을 치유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치유하셨죠. 그렇죠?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부활하시고 이제 승천하셨죠. 그런데 그 사건을 보지 못했던 사람들은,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만 목격했던 사람들은 이렇게 주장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예수의 역사는 끝났다. 왜요? 죽었으니까 말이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 또 이렇게 주장을 한 거예요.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하늘에 승천하셨다. 그리고 그 주님은 멀리 계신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시기 때문에 하늘과 땅은 연결돼 있으니까 여전히, 뭐라고요? 이게 중요해요. 뭐라고요? 여전히. 뭐라고요? 여전히 이 땅을 통치하고 계신다. 그분만이 유일한 왕이 되신다. 주님만이 주님이 되신다. 그렇게 선포한 거예요. 이게 그 세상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미친 소리로 들린단 말이에요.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날 것이며, 또 사람이 어떻게 하늘에 올라갈 것이며, 설령 하늘에 올라갔다고 치자 하늘에 있는 자가 어떻게 땅을 다스릴 것인가. 그렇죠? 미친 소리처럼 들리는 거죠.
그런데 만약 이 소리가 미친 소리가 아니라 정말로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하늘에 오르셨고 지금도 여전히 뭐라고요? 여전히 이 땅을 통치하신다면 그 증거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사상적으로만 관념적으로만 말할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증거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정말 살아계신 증거, 이 땅을 통치하시는 증거 말이에요. 그러면 그 증거란 뭐냐면 예수님이 이 땅에 계셨을 때처럼 여전히 병자가 치유되면 예수님이 실제로 통치하고 하고 있는 것이 증명되는 거잖아요. 똑같은 방식으로 치유되고 예수 이름으로 치유된다면 말이에요. 예수 이름으로 여전히 귀신이 나가고 예수 이름으로 여전히 병자가 치유되고 예수 이름으로 앉은뱅이가 일어난다면 여전히 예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승천하셨고 살아계셔서 지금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통치하시는 것이 되는 거잖아요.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가면서 대화를 나눈 거예요. 베드로, 주님이 부활하신 것을 우리가 목격했고 또 하늘에 올라가신 것도 목격했는데 저 멀리 하늘에 계신 주님께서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걸까? 그러자 베드로가 답변을 한 거예요. 난 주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하늘에 올라가셨기 때문에 여전히 이 땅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믿네. 요한이 답변합니다. 그렇다면 여전히 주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겠지? 그렇겠지? 그때 마침 성전 미문 앞에서 구걸하고 있는 앉은뱅이가 눈에 들어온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이 서로 마주봅니다. 눈빛 교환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 병자 앞에 다가갑니다. 그러면서 서로 속삭이면서 답변합니다. 만약 이 앉은뱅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정말 치유된다면 저 하늘에 계신 부활하신 예수님이 여전히 우리와 함께하는 것이 되겠지? 그렇겠지? 해볼까? 해볼까? 해보자. 간 거예요. 병자는 두 사람이 소곤거리면서 오니까 오늘은 수표가 들어오는구나. 그렇게 기대를 했던 거예요. 그때 베드로가 말합니다. 우리한테 수표를 기대하고 계시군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우리에게 있는 것으로 당신에게 주기를 원합니다. 곧 우리의 능력이 아니고 하나님의 이름이 아니고 땅의 권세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근데 안 일어났어요. 문제는 응? 안 일어나네? 그래서 손잡고 일으켜요. 손을 잡고 일으켰어요. 그러자 일으키니까 그러자 발과 발목에 힘이 생기며 그 사람이 걸으며 깡총깡총 뛰는 기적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 여전히 예수의 능력이 나타난 거예요. 예수님은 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여전히 살아계시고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여전히 이 땅을 통치하고 계시는구나. 이것이 바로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던 앉은뱅이를 치유한 사건이 주는 의미인 것입니다. 지금 한국 사회는 병들었습니다. 성전에 들어가지 못하고 앉아있는 앉은뱅이와 똑같아요. 교회가 이렇게 많은데 아무도 하나님을 찾지 못합니다. 자살률 1위, 출산율 세계 최하위, 자해 1위, 우울증 1위, 청소년 폭력 1위, 이런 것들을 보면서도 느끼지 못하고 있어요. 병들었구나를 못 느껴요. 영적인 앉은뱅이에요. 어떻게 치유해요? 약으로요? 돈으로요? 조금 더 물질을 주면요? 노후 보장이 잘 돼 있으면요? 부활하신 예수님만이 우리의 영혼을 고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어요. 여전히 살아계시고 여전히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대한민국이 이 질병에도 치유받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절대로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방법과 우리의 능력으로 이 나라를 치유할 수 없을 거예요. 오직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때 치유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저 세상을 보세요. 병들어 있다는 것이 수치상으로 명확하게 보여지고 있는데 자신들이 병들어 있다는 걸 못 느껴요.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한다고요. 남의 이야기인 줄 알아요. 하루에 2만, 1년에 2만 명이 죽어요. 자살로. 집집마다 불면증과 우울증으로 고생하고 있어요. 남의 이야기인 줄 안다. 병들어 있어요. 누군가를 미워하고 뒤에서 수군거리고 남 얘기하고 욕하고 거짓말하고 속이는데 그게 병인 줄을 모르고 있다고요.
그러면서 갈라지고 있어요. 형제끼리도 싸우고 부모 자식이 싸우고 성도끼리 싸우고 한 국가에서 야당 여당으로 싸우고 갈라지고 대립각을 세우고 있어요. 병들었는데 병들었는지 몰라요. 얼마나 안타까워요. 이것이 바로 세상의 모습이에요. 이것이 세상에 가지고 있는 아픈 모습인 거예요. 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이 나라를 치유하는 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어떤 복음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여전히 이 나라의 희망이 되시고 여전히 우리 개개인의 구원의 능력이 되신다고 우리는 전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날 많은 교회가 복음을 전하는 일을 주저하고 있습니다. 자신감을 잃어버린 것 같아요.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예수 복음은 정말 대단한 능력이에요. 생명을 살리는 축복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믿고 있는 이 신앙, 주 예수 그리스도, 세상을 뒤집을 수 있는 엄청난 능력이에요. 여러분, 자신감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 부활절날 우리가 얼마나 놀라운 복을 누리고 있다는 것을 깨달으시면서 저 세상을 치유할 유일한 해답이 되시는 예수님을 담대히 증거하셔서 여러분 때문에 많은 영혼들이 치유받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고 이 민족이 치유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